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나사로의 죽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소식을 들으시고 그가 있던 유대로 향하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수님께서 도착하시기 전에 나사로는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누이들인 마르다와 그리고 마리아를 만나 위로하시며 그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나사로의 무덤을 찾으시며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구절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절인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어, 여러분, 이 구절을 왜 주목해야 하냐면 사실 우리가 예수님께 기대하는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아마도 삼십칠 절에 나타난 사람들의 반응 아니겠습니까? 삼십칠 절도 읽겠습니다. 그 중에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어, 나사로가 죽지 않도록 하시거나 아니면 도착하시자마자 바로 권능으로 나사로를 살려주시는 걸 네, 기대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어, 그러한 이적과 그리고 권능을 행하시기 전에요, 나사로의 누이들에게 충분한 위로와 그리고 소망을 전하셨고요. 자, 그리고 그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간혹 믿음이 뛰어나신 분들 중에서 이러한 실수를 하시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기독교인의 장례식장에 가서요, 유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갔는데 왜 그렇게 슬퍼하냐고, 슬퍼하지 말라고. 어, 여러분, 이 말이 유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될까요? 어, 물론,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 틀린 내용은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 그러나 슬픔을, 슬픔을 겪는 이들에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위로와 그리고 함께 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도 그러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전능한 분이시지만 먼저 마르다와 그리고 마리아에게 다가가셔서 그들의 슬픔을 위로하시고 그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신 것이 예수님의 모습이자 그리고 가르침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마음 가운데 어떠한 신앙적인 정답들이 생깁니다. 어, 그러나 그러한 저-, 그 정답을 우리는 누군가에게 강요하거나 가르치기보다 예수님처럼 삶을 통해 보여주고 그리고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러한 장래의 상황에서 교회와 그리고 성도가 해야 할 것은 어떠한 정답을 가르치기보다 그들의 삶에 다가가 함께하고 위로를 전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그러하셨습니다. 충분한 위로를 전하시고 함께 눈물을 흘리신 후에 이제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나아가십니다. 어, 우리 함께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예수님이 무덤에 도착하신 후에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누이인 마르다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냄새가 난다고 예수님을 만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마르다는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요. 먼저 당시에는 뭐 전염병에 굉장히 취약했기 때문에, 어, 며칠이 지난 시체에는 다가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더군다나 그러한 곳에 예수님이 들어가신다니 마르다는 더욱 말렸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 기저에는요, 어, 예수님이 사람의 병은 고칠 수도 있지만 죽은 지 며칠이나 지난 사람을 살리실 것이라고는 전혀 마르다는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어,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한계가 있는 존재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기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거죠.
어, 그런데 여러분, 마르다뿐만 아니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마르다와 같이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어, 마치 하나님이 유한하시고 제한이 있으신 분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이 어려움에서 누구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러한 어려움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지 모르겠다라고. 어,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언어로 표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역을 스스로 제한하고 막아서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은 제한이 없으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어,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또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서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자, 그런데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드러내어서 기도하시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자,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을 사람들이 믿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요, 잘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어, 무엇이냐면 교회가 한 일들에 대해서 잘 알리지 못하지요. 어, 아마도 마태복음 육 장 삼 절의 말씀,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들을 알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려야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자, 그것은 다른 이들이 믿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일들은 우리가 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어, 그러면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오늘날로 따진다면 교회가 세상에서 더욱 모범이 된다라는 것, 세상을 섬기고 있다라는 것, 세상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 등은 우리는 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가 다른 공동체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고요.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상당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길 원합니다. 어, 주변에 아픔과 슬픔을 겪는 이들이 있다면 먼저 그들의 마음에 다가가 함께 위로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또한 우리 자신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하여 그분의 무한한 능력과 사랑을 신뢰해야 합니다. 어, 우리의 한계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능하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고 사랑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을 위해서 우리의 모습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상당의 모든 성도들이 이렇듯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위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섬김의 본을 따라 우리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고 믿음이 전파되게 하시며 우리의 행동과 섬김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